진짜 동안을 만드는 하루 습관이 있다는데? 나이에 비해 훨씬 젊어 보이는 얼굴을 열망하는 것은 당연한데요. 어떻게 하면 더 젊어 보일까요? 얼굴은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답니다. 긍정적인 정보의 뇌는 얼굴을 밝고 젊게 만든답니다. 뇌가 노화되면 얼굴도 노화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3분 동안 얼굴 스트레칭과 마사지 운동을 해보세요. 아침에 잠에서 깨면 누운 상태로 입을 다문 채 윗니와 아랫니를 30번 정도 가볍게 부딪혀주세요. 턱관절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 가볍게 해줍니다. 30번을 다 한 후에는 혀로 잇몸과 치아를 마사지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얼굴 전체를 두드려 뇌신경을 자극해주세요. 양손가락 끝으로 턱부터 두드리기 시작하여 양쪽 교근으로 이동하고 광대뼈 전체를 두드려줍니다. 눈 주변, 이마 양쪽 관자놀이, 귀 위쪽 측두근까지 두드려 혈액을 순환시켜주세요. 세 번째로 동안 만들기로 유명한 아이우에오를 모든 얼굴의 근육을 사용해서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뇌 후두엽과 연결된 뒷목 마사지를 해주세요. 얼굴 스트레칭이 모두 끝나면 두 손을 따뜻하게 비벼서 머리카락이 난 부분과 목이 연결되는 경계 부분을 10번씩 비벼주세요. 뇌로 가는 혈관이 건강해지고 목과 어깨가 가벼워집니다. 오늘부터 당장 해보고 10년 젊은 동안 얼굴을 가져봅시다.